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배씨입니다. 유대인 경전 탈무드에 가장 유명한 교훈이 있죠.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라. 주식 초보자 역시 좋은 종목을 무조건 추천받는 것보다는 좋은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게 더 중요한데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꿈꾸는 여러분을 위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이 트레이더 배씨가 되도록 함께 노력하자고요. 오늘 어떻게 매매 잘들 하셨나요? 저는요, 직장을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좀 제대로 대처를 못했네요. 종목 하나 가지고 있었죠? 쿠콘이라고요. 자, 쿠콘은요, 사실상 금요일날 던졌어야 되는 거죠. 여기 보면은요, 시그널이 이 DMI 침체에서 벗어났잖아요. 벗어났으면 여기 던져야 되는데, 그 직장 일을 본다는 핑계로 머뭇머뭇거리다가 좀 수익 본 거 다 놓쳤네요. 요날 목요일 날이죠. 목요일 날 10%까지 상승했었고요. 금요일 날도 5%까지 상승했었거든요. 충분히 빠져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결국은 마이너스 8.2. 그러면 대충 19% 떡 사 먹은 거고요. 오늘도요. 오늘도 6%까지 갔었거든요. 그런데 오늘도 미적미적거리다가 마이너스 종가가 2% 끝났네요. 아쉬움이 많네요. 그래서요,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laughs> 이거는 던지는 게 맞거든요. 여기 시그널이 나왔잖아요. DMI가 던지는데 타이밍을 늦었죠. 금요일만 했어도, 금요일 5%대만 했어도요.
5%를 놓치고 마이너스 9%까지 갔으니 14%를 떡 사먹은 거죠. 금요일만 14%. 오늘도 6%인데 2% 갔으니 오늘도 또 8%를 떡 사먹은 거고요. 이 첫날도 10% 먹었었는데 떡 사먹고요. 한 30%를 떡 사먹었네요. 그래서 공개하기로 약속했으니까 공개를 하겠습니다. 짜잔. 그 벌어놓은 거 다 까먹고요. 요거 손실로 그냥 정리했네요. 34,930 얼마로. 요 밑에 건 의미 없습니다. 이거는 뭐 6원, 39원, 요건 뭐 연구하느냐고 제가 한 거고요. 요건 뭐 600원이니까 요거는 의미 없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요 위에가 좀 의미가 있는 거죠. 35,000원 손실로 정리했네요. 이게 142죠. 한 170 넘어 있던 것 같은데, 벌었을 때요. 근데 그 3일 동안 다 토해냈네요. 번 거를. 아이, 그죠? 오늘도 오전에만 했어도 6% 갔죠, 6% 갔지 않습니까? 그럼 6%에다 지금 마이너스 2에 던졌으니까 8%인데 오늘만 그냥 6% 갔을 때 봤었거든요. 6%만 던졌어도 그리고 2% 빼고 4% 먹으니까 한 150에 4% 먹으니까 얼마 되나요? 150에 10%면 15만 원이고 10%면 15만 원이고 5%면은 7만 5천 원, 한 6, 7만 원 먹을 거를 손실 3만 5천 원으로 정리했네요. 원칙을 안 지키면 이렇게 되네요. 어쨌든 쿠쿠는 진작에 던졌어야 되는 종목이었다. 그죠? DMI 하나만 봐서도 침체에서 벗어나면 과감하게 던져야 돼요. 또 요 기준선도 옆으로 횡보하고요. 이렇게 상승할 때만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횡보하면은 어떻게 돼요? 결국은 많이 먹은 거를 손실로 정리를 했네요. 아쉬움이 많네요. 수업료 냈다고 쳐야죠 뭐. 원칙을 응? 안 지키면은 이 모양이 된다. 많이 벌면 뭐하냐. 다 토해낸다. 어쨌든 쿠쿠는 전량 매도했죠. 여기 32주 140만원, 예, 34,000원 손실보고 정리했습니다.
에이, 번 거 다 날라갔습니다. 자, 그리고요, 금요일 날은 제가 1등이 리튬포스고 2등이 하이도롤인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름도 잘 안 나오네. 하이도로 리튬이었네요. 요거를 2등주를 했었거든요. 1등주 리튬이 바로 상쳐서 2등주를 했는데, 자, 볼까요 한번? 했었죠. 여기 했었잖아요. 여기 했었는데 대장주를 못 쓰면은 2등주가 대장이 되는 거거든요. 요거를 요것도 또 던졌네요. 이거 가지고 있었으면 오늘 상을 먹는 건데, 이걸 던지고 제가 2부인가 들어갔죠. 3등주를 들어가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 3등주. 이브이 첨단 소재 왜 안 뜨죠? 아, 여기 있었네요. 이렇게 보이네. 상따를 들어간 거 있죠. 들어가 가지고 뭐 손해는 안 봤어요. 손해는 안 봤는데 3등주하고 2등주하고 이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입만하면 29%에 사더라도 대장주를 사야 됩니다. 대장주가 상점이면은 이게 대장주가 되는 겁니다. 이게 거미끼 30%를 먹을 수 있는 건데 이것 또한 실수했죠. 제가 누차 얘기했죠. 그 섹터에 항상 대장주를 공략을 해라. 이거를 또 실수했습니다. 하이드리듬 실수했고요. 그 다음에 쿠쿤 실수했고요. 먹은 거 제때 익절이라 그러죠. 먹었으면은 줄 때 챙겨야 되는데, 욕심을 부리고 첫날 10% 더 먹은 거를 미적미적해다 놓치니까 아쉬우면 그걸 정리를 못하게 되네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3등주는 입만하면 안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맞죠? 그 다음에 금요일날 종가로 이 세경이었죠. 메인장보다 애프터장이 많이 간 게 세경이었어요. 그러면 제가 그랬죠. 월요일날은 이 세경을 봐야 된다. 전상매매는 하이드리나 리튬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하이드림을 제가 금요일날 던졌어도 오늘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요. 이 전상매매로. 자, 보세요. 오늘 5%에 시작했어요. 5% 시작했으면 오늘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요.
그러니까 금요일도 제대로 대처를 못했고요. 오늘도 대처를 못했고요. 또 못할 수 있는 환경이었죠. 제가 할 수 있는 환경인데 못한 건 아니었죠. 직장 때문에 직장 다닐 때는 이렇게 매매를 제대로 못하니까 안 해야 되죠. 사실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경 금요일날 메인장보다 대체거래소에서 많이 간 게 세경이었죠. 그러나 오늘 또 시가에 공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시가 10%죠. 오늘 시가에 공략을 해야 돼요. 다른 걸 하는 게 아니에요. 관심 종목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고수들은 상따에서 전상 매매를 하고요. 또 메인장보다 더 간 거, 세경 같은 거, 또 천보도 12%잖아요. 들어가면은 또 24%까지 갔으니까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한 종목이나 두 종목만 종가 매매는 그렇게 해야 돼요. 또 펩트론은 뭐 누차 얘기하지만서도 오늘 많이 갔었죠. 펩트론도 7%까지 갔었네요. 큰 손들이 좀 사익 실현한 것 같은데요. 자, 봐봐요. 펩트론. 펩트론 금요일날 모건스탠리, JP모건, 메릴린치 얘들이 팔지 않으면 오늘도 또 보유죠. 파는 적이 없어요. 파는 적이 없고 더 샀죠. 샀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매도 시그널이 안 나왔어요. 아직이요. 또 이거 뭐예요? 이거 기준선 또 올라가죠. 매도 시그널이 안 나왔어요. 매도 시그널은 이렇게 쿠쿠는 사실 나온 거죠. 쿠쿠는 나와야 되는데 이 트레이더 배씨가 실수한 겁니다. 여기서 던져야 돼요. 쿠쿠는요. 직장 핑계고요. <laughs> 어쨌든 여기서 던져야 되는 거예요. 수업료 단단히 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저거 뭐냐, 이 펩트론은 아직도 고입니다. 아직도 고. 자, 보세요. 펩트론 아직 매도 시그널이 안 나왔죠. 언제 던지냐면요, 이 후행 스팬이 주가에 닿으면은 던지는 거예요. 그냥 go예요. 그냥 go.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이 기준선이 올라가고 ADX가 올라가면은 주식을 함부로 파는 게 아닙니다. 팔 때가 아닙니다. 펩트론은.
어쨌든 매매가 엉망진창이었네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혹시 장중에 막 이 종목 사시는 분 있으면은 그래서 먹은 적이 있나요? 힘들걸요. 이키 저같이 상한가 간 거를 그 이튿날 공략을 한다든가, 오늘 대체거래에서 잘 가는 거, 그래서 뭐 콜마 홀딩스 같은 게 잘 가네요. 기존에는 마이너스 2였는데 지금은 플러스 1이잖아요. 3%가 잘 갔죠. 이런 식으로 메인장에서는 별로였는데 예, 애프터장에서 좀 불끈불끈한 거, 요런 거를 찾아서 내일 공략하는 거예요. 또 상한가 간 거, 상한가 간 것이 잔량이 많은 거로요. 이거 20만 주네요. 고수들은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아유, 이거는 뭐 2600만 주나 되네요. 어쨌든 오늘도 똑같았죠. 리튬이었어요. 오늘도 리튬. 그러면은 리튬이었는데 아까 토요일, 저 금요일하고 비슷했어요. 리튬이 상쳤고요. 하이드리가 상쳤고요. 그 다음에 안 친 게 유일 에너토크였었거든요. 제가 코쿤을 던지고 이걸 갈까 말까 많이 만지작거렸었거든요. 사실은. 이게 결국은 3등까지 상을 쳤네요. 1, 2, 3등이. 1, 2, 3등이 상 쳤으니까 그 다음에 공략하는 건 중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이거 보면 절대로 안 돼요. 중앙까지만. 거래대금도 뭐 보나 마나 리튬이죠, 뭐 오늘은. 그죠? 리튬이에요. 요 세경은 재료가 있었죠? 재료가 있었어요. 이 세경을 재료가 있어서 많이 망설였는데 세경을 갔어야 되네요. 세경이 재료가 있었어요. 콜마가 지금 F장에서 움직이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런가 보네요. 경영권 분쟁 때문에.
오늘 애플 폴더블4 관련주들이 많이 간 거 아시죠? 애플 관련주, 애플. 여기 세경 하이테크가 그 애플 그거로 간 거예요. 여기 기사가 내가 봤는데 세경 여기 있네요. 폴더블폰 필름 독점 애플 폴더블폰 기대감. 이게 1시 45분이었거든요. 1시 45분인데요. 볼까요 한번? 1시 45분. 세경이 1시 45분에 몇 퍼센트 있었나요? 자요. 1시 45분에 저 기사를 읽고 제가 올인 하려고 했었거든요. 1시 여기네요. 45분이. 예, 정확히 밑에 보이세요. 1시 45분. 아, 이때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때 들어갔어야 돼요. 저 기사를 보고. 몇 프로대인가요? 10%대네요. 그래도 20% 먹는 건데 쿠쿤에서 미적미적해다가 사고 친 거 2%인가 손실봤죠, 쿠쿤에서. 그럼 여기서 다 찾을 수 있었는데 그랬네요. 다 찾을 수 있었는데 그랬어요. 어쨌거나 원칙을 어기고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원칙을 어기고 뭐 큰일 나요. 이거는 공략을 했어야 돼요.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계속 엇박자가 나네요. 세경 공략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이드로리튬도 금요일날 안 팔았어야 되고요. 여기서부터 엇박자가 났어요. 그럼 이걸 먹는 건데 이걸 팔고 EV를 갔잖아요. EV를. 그래서 EV 가가지고 모은 게 뭐 있나요? 여보세요. 모은 게 뭐 있어요? 개뿔이나. 판단 미스였죠.
그리고 쿠콘을 또 미그적 미그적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종목을 사랑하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매드 시그널이 나왔거든요. 여기 나왔거든요. 무조건 던져야 돼요. 종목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오늘 큰 수업료 낸 거고요. 큰 교훈을 얻었고요. 내일서부터 잘하면 되죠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